이날 오전 인천국제공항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다. 트로트 여성 가수 마이진과 그녀 매니저가 일본인 여성 음악가를 환영하기 위해 나타났다. 마이진과 그녀 매니저는 일찍 도착해 커다란 꽃다발을 들고 나와 섬세하고 인상적인 이미지를 연출했다. 이 여성 작곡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들을 위해 많은 히트곡을 썼으며 유명한 팝스타들과 함께 작업한 적이 있다. 그녀의 작품들은 여러 차례 차트 1위를 차지했으며 수많은 음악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마이진이 이 작곡가와 협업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는 점이 눈에 띈다. 팬들은 마이진의 다음 앨범에서 신곡의 성공을 기대하고 믿고 있다. 작곡가가 등장하자 마이진은 서양식 포옹으로 그녀를 맞았다. 이 행동은 공항에 있는 많은 팬들을 질투하게 만들었고 흥분을 자아냈다. 팬들은 이 두 사람이 어떤 멋진 음악을 만들어낼지 기대에 차 있었다. 마이진과 일본인 여성 음악가는 서로를 따뜻한 환영 속에 받아들인 후 항구 지역을 향해 함께 나아갔다. 둘 다 가는 길에 함께 웃고 떠들며 매우 즐거워 보였다. 도중에 그들은 지나가는 많은 시민과 관광객의 관심을 끌었다. 두 사람은 매우 친근하고 친밀한 모습을 보여 팬들이 멀리서 사진 촬영과 축하 인사를 끊임없이 하게 만들었다. 그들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들이 얼마나 가까운 사이인지를 보여주었다. 항구에 가까워지자 일본 여성 작곡가는 마이진과 함께 푸른 바다 풍경을 배경으로 한 사진을 찍기 위해 멈춰섰다. 그들은 또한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 기억하기 위해 작은 선물을 교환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두 사람은 환영사를 마친 뒤 새로운 음악 작곡 협력 과정을 시작할 준비를 마쳤다. 모두가 이 특별한 조합으로 성공하는 음악을 기대하고 있다. 그들의 협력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으로 보인다. 두 아티스트는 작업 과정을 시작하기 위해 스튜디오로 들어갔다. 스튜디오의 공간은 그들의 창의적인 요구를 모두 충족시키는 매우 고급스럽고 모던하게 설계되었다. 마이진과 일본인 여성 작곡가는 나란히 앉아 신곡 아이디어를 논의하기 시작했다. 청순한 표정과 열정으로 가득 찬 마이진은 자신의 기타로 처음 멜로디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일본 예술가는 부드럽게 그녀의 의견을 경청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눴다. 그들의 대화는 매우 활기차고 열정적이었으며 서로의 아이디어를 존중하며 더욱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낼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들은 음악의 세부 사항까지 논의하며 각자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 팬들은 이들의 협업으로 인해 탄생할 음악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